안녕하세요. 독자님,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이야기는 어, 독자님께서도 아마 접하셨을 서울경제신문 기사인데요. 국경을 넘어서 정말 특별하고 좀 감동적인 구조 이야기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아, 네. 그 한국 소방관분들 이야기 맞죠? 체코에서.
네, 맞습니다. 해외 연수 중이던 우리 소방관들이 체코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사고 현장을 딱 마주치게 된 건데요. 거기서 신속하게 대처해서 현지 시민을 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그냥 어휴, 좋은 일 했네 하고 넘기기에는 좀 생각해 볼 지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뭐랄까 훈훈한 미담 이걸로만 볼 건 아니고요. 그 안을 좀 들여다보면 우리 소방 시스템의 전문성이라던가 또 대원들의 어떤 헌신, 그리고 그런 위기 상황에서 얼마나 침착하게 대응하는지 그런 능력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음, 특히 그 구조받으셨던 체코 여성분이 서툴지만 직접 한국어로 번역까지 해서 보낸 그 감사 편지 내용 있잖아요. 그게 이 사건의 의미를 더 깊게 만드는 것 같아요. 평생 잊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 아, 이 한 문장이 주는 울림이 참 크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 편지 이야기 듣고 정말 좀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기사를 토대로 당시 체코 브르노 시내에서 벌어졌던 그 긴박했던 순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베테랑 소방관들을 그것도 낯선 땅에서 망설임 없이 바로 행동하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이분들이 보여준 그 전문성은 어디서 나온 걸까? 더 나아가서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뭘까? 이런 걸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자, 그럼 먼저 사건 배경부터 좀 짚어볼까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 소방청에서 모범 구조대원으로 뽑힌 분들이더라고요. 정예소방공무원 스물두 분이 체코하고 슬로바키아로 해외 연수를 떠난 거였죠.
네, 지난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 일정이었습니다. 이게 그냥 뭐 관광은 아니었던 거죠?
네, 그럼요. 빌쿠 아닙니다. 그 모범 구조대원 해외 연수라는 이름에서도 딱 알 수 있듯이요. 이게 그냥 뭐 포상휴가나 관광 프로그램이 절대 아니고요.
음,
전국에서 엄선된 최고의 구조대원들이 모인 거죠. 외국의 선진 재난대응 시스템, 또 구조 기술 이런 걸 직접 보고 배우려고 마련된 상당히 수준 높은 전문 연수 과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현지 소방청이라든지 구조훈련센터, 실제 재난대응 기관들 이런 데를 방문해서요. 그쪽 시스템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장비는 뭘 쓰는지, 훈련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걸 아주 면밀히 비교 분석하고요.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 개선할 점은 뭘까 이런 걸 찾는 게 주목적입니다. 일정이 아주 빡빡하다고 들었어요.
아, 정말 엘리트 대원들이 더 발전하려고 간 그런 중요한 기회였네요.
그렇죠.
그런데 연수 사 일차 팔월 이십팔일 오후였군요. 체코의 제이의 도시라는 브루노 시내를 버스로 이동하던 중에 정말 예상 못한 상황을 딱 맞는 겁니다.
한 중년 여성분이 전동 휠체어를 타고 가다가 그 보도블록 같은 구조물에 걸려서 그만 확 넘어진 거죠. 이게 그냥 살짝 넘어진 게 아니었다면서요?
네, 기사 내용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요. 상황이 어, 꽤 심각했던 것 같아요. 넘어지면서 팔꿈치가 부러지고 양쪽 손바닥에도 그냥 찰과상 정도가 아니라 꽤 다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네, 갑작스러운 충격이랑 통증 때문에 넘어진 상태로 한동안 몸을 잘 못 가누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하셨다고 하니까 아마 주변에서 보기에도 굉장히 위태롭고 좀 안타까운 순간이었을 겁니다. 자칫하면 이 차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죠.
바로 그 순간 그 버스 안에 타고 있던 우리 소방관들이 지체 없이 현장으로 뛰어내렸다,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거든요. 이 지체 없이라는 표현, 이게 참 많은 걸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망설임이나 주저함이 전혀 없었다는 건데 여기가 외국이고 낯선 환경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게 뭐 당연한 반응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지체 없이 행동했다는 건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봐야 하는데요. 첫째는 정말 투철한 직업 정신, 그리고 몸에 밴 본능이죠. 소방관에게는 사실 눈앞에 위급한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바로 개입하는 게 거의 뭐 반사적인 행동 규범처럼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성에서 오는 자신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뭘 먼저 해야 하는지 이걸 명확히 아니까 망설임 없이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그냥 막 달려간 게 아니라 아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움직였다는 점이 이걸 뒷받침합니다.
아, 조직적이고 체계적이었다. 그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궁금하네요.
네, 기사를 보면 여러 대원들이 거의 동시에 현장에 갔지만 역할 분담이 즉각적으로 딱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부 대원은 넘어진 여성분 주변 교통 통제하고 행인들 안전한 곳으로 유도하면서 이 차 사고 위험부터 막았고요.
아, 먼저 안전 확보부터.
그렇죠. 다른 대원들은 또 신속하게 여성분 상태 확인하고 가지고 있던 비상 구급함 있잖아요. 거기 약품이랑 드레싱 키트 이용해서 출혈 부위 지혈하고 또 골절 의심되는 부위 안정시키고 이런 전문적인 응급처치를 바로 시행한 거죠.
와.
네, 마치 진짜 잘 짜인 각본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인 겁니다. 이게 바로 평소에 반복 훈련한 결과고 또 팀워크를 중시하는 우리 한국 소방 시스템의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설명을 듣고 보니 정말 놀랍네요. 그 현장을 지켜보던 체코 시민들도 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질서정연하고 능숙하게 대응하는 걸 보고 상당히 놀라워하면서 감탄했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그분들 눈에는 이런 갑작스러운 사고 현장에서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침착하게 오, 전문가처럼 행동하는 모습 자체가 되게 인상 깊었을 수도 있겠어요.
그럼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문화권마다 또 위기 상황에 대한 반응이나 기대치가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이런 모습이 그냥 우연히 나온 게 아니라 정말 수많은 훈련하고 실제 현장 경험을 통해서 쌓인 역량이 딱 나타난 결과죠. 특히 이게 국외 연수 중이라는 특수한 상황이었잖아요. 자기들 관할구역도 아니고 뭐 언어도 잘 안 통하는 곳에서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 딱 부딪혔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국내 현장처럼 본능적으로 그냥 인명구조라는 그 최우선 임무를 수행했다는 점. 이게 바로 한국 소방의 높은 수준, 그리고 대원들의 헌신적인 자세를 정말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문성은 국경을 초월한다. 이건 증명한 셈이죠.
그렇게 신속하고 전문적인 응급처치를 딱 마친 뒤에 대원들은 당연히 구급차 불러서 병원에 가셔서 정밀검사 받으셔야 한다. 이렇게 강하게 권유를 했다고 해요. 팔꿈치 골절까지 의심되는 상황이었으니 뭐 당연한 조치였겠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여성분은 괜찮다면서 병원 가는 것보다는 보호자한테 연락해서 도움을 받겠다. 이렇게 요청을 하셨다고 해요. 조금 의외의 반응인데요.
네. 뭐 그럴 수 있죠. 문화적인 차이나 아니면 그분의 개인적인 성향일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대원들은 여성분의 의사를 존중해서 보호자한테 연락을 취해주고 또 도착한 보호자한테 환자 상태랑 응급처치 내용을 상세하게 설명한 다음에 안전하게 인계하고 현장을 떠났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며칠 뒤에 이 연수단 앞으로 아주 놀라운 이메일 한 통이 도착합니다.
아, 드디어 그 감사 편지의 이야기군요.
네.
당시 구조됐던 체코 여성이 직접 보낸 거였는데 더 감동적이었던 건 이분이 그 감사함을 제대로 전하고 싶어서 그 번역기 같은 걸 이용해서 직접 한국어로 편지를 써서 보냈다는 점이에요. 서툴지만 그 정성 가득한 마음이 느껴져서 저도 기사 읽으면서 참 뭉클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자체로 정말 대단한 정성이고 감동이죠. 그 편지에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라거나 잊지 못할 선물을 받은 기분이다. 이런 아, 정말 진심 아니면 나오기 힘든 표현들이 담겨 있었다고 해요.
와.
갑작스러운 사고로 몸도 마음도 힘드셨을 텐데 자기를 도와준 이방인들한테 어떻게든 고마움을 표현하려는 그 마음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 이메일을 받은 우리 소방대원들도 역시 큰 감동을 받고 또 소방관으로서 깊은 보람을 느꼈다고 그렇게 전해지더라고요.
그렇죠. 이 이메일은 그냥 단순한 감사 인사를 넘어서 그 위기의 순간에 국경, 언어, 문화를 다 초월해서 발휘된 어떤 인간의 또 연대의 가치 이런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도움을 준 사람들의 어신도 대단하지만 도움을 받은 사람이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것 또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정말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이런 순간들이 모여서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더 깊게 만드는 거 아닐까요?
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독자님께서도 혹시 뭐 낯선 곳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주면서 마음이 이렇게 연결되는 듯한 그런 경험 한 번쯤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그런 작은 경험들이 때로는 아주 거창한 구호나 캠페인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기도 하죠. 그리고 도움을 받은 분이 서툴더라도 상대방의 언어로 소통하려고 애썼다는 점. 이게 바로 진정한 상호 존중이 어떻게 관계를 형성하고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김재훈 소방청 구조과장님 인터뷰 내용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국외 연수라는 낯선 환경에서도 소방대원들은 본능적으로 움직였고 누구보다 빠르게 구조자의 곁으로 달려가 생명을 살리는 본연의 역할을 다했다는 말이요. 이 본능적으로 움직였다는 표현에서 소방관이라는 직업에 대한 깊은 사명감 같은 게 느껴졌어요.
네, 그 언급은 아주 중요합니다. 덧붙여서 김 과장님이 이번 사례는 한국 소방의 전문성과 헌신, 그리고 시민 안전을 지키는 본분은 장소와 국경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렇게 강조를 했죠. 이게 그냥 단순한 칭찬이나 뭐 자화자찬 이런 걸 넘어서는 겁니다. 우리 한국 소방관들의 구조 역량, 위기 대응 능력, 그리고 직업 윤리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높은 수준에 있다는 걸 실제로 보여준 사건이라는 의미죠.
아,
이건 국가 전체의 안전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물론 뭐 너무나 훌륭하고 자랑스러운 일인데요. 근데 혹시 이런 시각은 없을까요? 이게 외국에서 공무원 신분인 분들이 공식적인 절차나 요청 없이 개입하는 것에 대해서 만에 하나라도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책임 문제라던가 아니면 외교적인 마찰 가능성 같은 그런 위험 부담은 없는 건지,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대비 같은 것도 연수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거나 아니면 대원들이 숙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휴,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십니다. 실제로 많은 나라에서 공무원의 역외 활동에는 여러 규정이나 제약이 따르긴 하죠. 하지만 소방관, 뭐 경찰관, 의료인처럼 인명구조와 직접 관련된 직업군은 조금 다르게 봐야 할 측면이 있습니다. 눈앞에서 생명이 위협받는 긴급 상황을 목격했을 때 그 직업 윤리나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즉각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최우선 가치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물론 연수 프로그램 자체에 현지 법규나 문화에 대한 교육, 또 비상상황 발생 시 연락체계 같은 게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오랜 훈련과 경험을 통해서 이미 몸에 밴, 일단 구조하고 본다는 그 전문가적인 본능과 판단이 우선적으로 작동했다는 점이죠.
음,
그리고 그 결과가 다행히 긍정적이었기에 문제없이 마무리될 수 있었던 거고요. 만약 결과가 좋지 않았다면 좀 복잡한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 사건은 위기 상황에서 훈련된 전문가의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시스템을 배우는 것 이상으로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정신, 태도, 그리고 실제 상황에서의 적용 능력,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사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이분들이 참여했던 모범구조대원 해외 연수 프로그램의 원래 취지하고도 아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결과가 나온 셈이고요.
정확합니다. 뭐 선진 시스템이나 장비를 벤치마킹하는 그런 하드웨어적인 측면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결국 재난 현장에서 가장 빛을 발하는 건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사람의 역량, 다시 말해 잘 훈련된 전문가의 지식, 기술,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헌신이라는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입니다.
네.
이번 체코에서의 사례는 이걸 정말 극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잘 훈련된 전문가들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침착하고 효과적으로 행동하는지, 그리고 그런 행동이 한 개인의 생명을 구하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국경을 넘어선 감동과 긍정적인 영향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걸 명확히 보여준 거죠.
네.
네, 오늘은 독자님께서 공유해 주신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체코에서 불의의 사고를 당한 현지 시민을 신속하고 전문적으로 구조한 한국 모범 소방대원들의 이야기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낯선 환경에서도 빛난 우리 소방관들의 높은 전문성, 그리고 국경을 초월한 따뜻한 인간애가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감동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독자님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번 사건은 뭐 정부가 기획한 외교 행사라거나 아니면 대규모 국가 홍보 캠페인 이런 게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해외 연수 중이던 소방관 개개인의 자발적이고 윤리적인 판단에 따른 행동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그렇다면 이처럼 계획되지 않은 개인의 선행 혹은 자신의 분야에서 보여주는 전문가로서의 어떤 헌신적인 모습이 때로는 의도적으로 막 기획된 어떤 홍보 전략보다 국가 이미지나 소위 말하는 소프트 파워를 높이는데 훨씬 더 강력하고 진정성 있는 영향을 미칠 수 있진 않을까요?
아, 생각해 볼 문제네요. <laughs> 네, 어쩌면 가장 효과적인 국가 브랜딩이라는 것은 뭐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계산되지 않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평범한 시민들의 책임감 있는 행동 하나하나에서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독자님께서는 이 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저희는 다음에도 독자님께 도움이 되는 시혜성 있고 깊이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